2019년 3월 7일부 이기자 신병교육대 수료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뭐야 이거?
이상! 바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우입니다.
얼굴 좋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우리 바나분들께서 보내주신 인터넷 편지, 손편지, 많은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정말 하루하루 잘 버티면서 신병교육대 수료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얼른 하루빨리 제대해서 우리 바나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들이 생일을 맞이해서 우리 바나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모이셨다고 들었는데 오늘 정말 특별하고 즐거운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산들아, 그리고 생일 축하한다. 형이 함께 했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관계로 그래도 오늘 우리 바나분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아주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많이 보내길 바란다.
이걸 또 끌어갔어.
오늘 수료식 날에 너가 왔으면 참 좋았겠지만 형은 다 이해해. 너가 일이 바빠서 그런 거니까 그래, 이해할게. <laughs> 아무쪼록 우리 바나분들 늘 건강하고 밥 잘 챙겨 드시고 환절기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고 미세먼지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별의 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우리 이기자.